안녕하세요. 부동산에 양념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수원 백십일 다시 오 구역 재건축 사업을 통해 천백삼십 가구로 재탄생하게 될 서광교 파크 스위첸의 양념 좀 쳐보겠습니다. 드디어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이날 현재 기준 호갱노노 실시간 인기 아파트 일 위를 차지한 서광교 파크 스위첸은 케이씨씨건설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아홉 개 동, 전용면적 오십이부터 팔십사 제곱미터 총 천백삼십 가구를 짓는데요. 이 중 삼백칠십사 가구를 일반 분양한다고 합니다. 입주 시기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입니다. 아참, 단지명은 수원 장안구 원도심 생활권과 광교신도시 생활인프라까지 누릴 수 있다고 해 서광교 파크 스위첸으로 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광교신도시 집값이 비싸기 때문인 것 같네요. 단지 주변에 창룡초중, 수원 외고 등 교육시설이 인접해 있는 데다 경기남부지방경찰청과 경기도교육청을 비롯한 다양한 행정기관과 수원 월드컵 경기장, 수원 종합운동장 등 체육시설 및 이마트, 홈플러스 등의 생활편의시설도 쉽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교통 여건이 좋아 일 순위 청약에서 높은 경쟁률이 예상되는데요. 단지 앞 대로변에 잠실과 강남, 사당, 서울역 등으로 이동하는 광역버스 노선이 있고 신분당선 연장, 인덕원선, 동탄선이 이용 가능한 수원 월드컵 경기장역이 단지 인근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면적별 분양가를 보면 전용 오십이 제곱미터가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육억 삼천만 원에 책정돼 평균 분양가가 천팔백만 원대로 나왔네요. 그럼 발코니 확장 비용은 얼마냐? 오십이 제곱미터 팔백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가 천육백만 원이네요. 이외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과 현관 중문, 주방 벽체, 거실 주방 바닥, 빌트인 전기 오븐, 빌트인 하이브리드 쿡탑, 빌트인 냉장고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네요. 이 단지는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에 속해 있어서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주택의 경우 일반 공급 세대수의 삼십 퍼센트를 가점제로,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추첨제로 적용해 공급한다고 합니다. 청약 예치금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수원시 및 경기도는 이백만 원, 서울특별시 삼백만 원, 인천광역시 이백오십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청약 가능하네요. 예치금은 모집 공고 전에 넣어야 한다는 건 다들 아시죠? 청약 당첨자는 당첨일로부터 오 년간 투기 과열 지구 및 청약 과열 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의 일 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모집 공고에 나온 유의사항도 잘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먼저 단지 배치 특성상 동별, 향별, 층별, 위치별 차이 및 세대 상호 간의 향층에 따라 일조권, 일조량, 조망권, 환경권의 차이가 있으며 일부 사생활이 침해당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 전문기관에 의뢰해 소음방지 대책을 수립했으나 입주 후 교통량 증가 등 주변 여건 변화로 소음이 심화될 경우에는 행정청의 이의제기 및 보상 요구를 할 수 없으므로 소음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고 분양계약을 해야 한다는 유의사항이 있네요. 이 외에는 대부분이 기본적인 유의사항으로 보이는데요. 깨알같이 쓰여 있더라도 청약전 꼭 한번 읽어보세요. 분양 일정을 보면 오늘 사이버 모델하우스를 열고 십팔 일 특별공급, 십구 일 해당 지역 일 순위, 이십이 일 기타 지역 일 순위, 이십삼 일 이 순위를 모집하네요. 당첨자 발표는 이십구 일인데요. 당첨되신 분들 미리 축하드립니다.
수도권 부동산의 중심, 부동산 전문 뉴스 브랜드 비즈엠.